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잠깐이지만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었던 코에이 대표작 중 하나인 대항해시대 온라인에 대해서 저희 경험담을 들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 시절 일기까지 써가면서 플레이를 했었는데 다시는 이런 감성을 느낄 수가 없다는 게 아쉬울 따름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0년을 기다려온 게임 대항해시대 온라인. 각종 무역과 전투 그리고 모험이 기다리는 광활한 바다 위를 한 번쯤은 누비고 싶은 남자들의 로망을 자극하는 게임. 높은 자유도를 자랑하고 10년이 넘게 쌓인 컨텐츠의 분량은 아직까지도 연구의 대상이며 무역의 루트 또한 그 가지만 해도 수백, 수천 가지가 넘고 모험으로 이어진 보물찾기와 유적지의 탐색은 끝이 없을 만큼 쌓여 있습니다. 이러한 게임을 전문적으로 포스팅하기엔 저의 재량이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저의 대항해시대 온라인은 5배 시절, 무료와 말기의 세 단계로 나뉘지만 여기서는 가장 재밌게 플레이했었던 게임의 초창기 오픈 베타 시절 때를 적어보려고 합니다. 서버의 이름은 제우스. 나중에서야 좀 더 입문자들을 배려한 학교라든지 세분화된 퀘스트로 튜토리얼 개선을 하였지만 5배 시절 때의 대항온은 튜토리얼 같지도 않은 매우 간략한 해상전을 끝으로 유저들을 그냥 던져놨습니다. 세비야 앞바다에 등장한 NPC의 적을 퇴치하고 오라는 퀘스트였는데 이것을 끝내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세비야 정중앙에서 홀로 덩그러니 서 있는 저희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자유도가 너무나도 높은 게임들의 단점. 뭘 해야 되는지 갈피를 잡지 못한다.
기대했던 사나이의 로망과는 달리 가장 간단한 세비야에서 리스본으로의 와인 배달조차 30분이나 허비해야 했고 게임은 재미보단 느린 이동 속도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게임을 접어야 한다는 게 너무나도 가슴 아팠고 무언가 해보고 싶었습니다. 정말 한 가닥의 끈만 제대로 잡아서 나를 조금만 이끌어준다면 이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도대체 어디서 뭘 해야 되는지 도통감이 잡히질 않았기에 답답해서 미쳐버릴 지경이었습니다. 붕 뜬 채로 시간은 계속 흐릅니다. 그러한 저에게 대항온은 더 이상 항해 무역 게임이 아닌 포커 에뮬이 되어버렸지만 어느 사건을 계기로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번 돈 20만 원을 포커로 모두 탕진했다. 나는 20만 원이 대항 최고액인 줄 알고 엄청 설레발 쳤었다. 나는 4일 동안 포커만 한 걸로 기억한다. 그러나 나랑 같이 자리를 지키던 아이들이 슬슬 자리를 떠나버렸다. 하루는 나랑 같이 레벨 3이었던 안젤리나 젤리였나. 이놈이 떠나버렸다. 다음날 포커를 하기 위해 주점을 둘러보니 안젤리나 젤리가 있어 정보를 봤더니 레벨 8이 되어 있었다. 그 다음날 그 다음날에도 안젤리나 젤리는 레벨이 높아져 20이 훌쩍 넘었다. 나는 그 친구를 보고 나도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겠다고 레벨업을 시작했다.
나랑 같은 레벨이었던 녀석이 하루가 다르게 레벨이 높아지는 모습은 저를 각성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포커를 접고 진짜 모험을 하러 떠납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레벨업을 하려면 인도에 가서 후추를 싣고 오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후추 온라인이라고도 불렸습니다. 지금이야 대항온 전용 오토맵이 검색만 하면 나오지만 그때의 저는 진짜 지도를 보고 찾아갔습니다.
측량이라는 스킬과 함께 처음 해주는 바사를 타고 인도 캘리컷에 도착할 때까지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문제는 도착하고 나서였는데 사실 바다의 경계선이 없기 때문에 들어갈 수는 있지만 입항 허가서라는 게 없으면 항구에 정박할 수가 없던 것입니다. 하늘이 무너질 것만 같았지요. 그렇게 6시간에 걸쳐 도착한 첫 인도의 결말은 비극적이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이었다면 여기서 게임을 삭제했겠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캐릭터를 삭제하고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하게 됩니다. 준비 운동은 끝났고 모든 걸 깨우쳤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감도 잡았고 하나의 목적이 생기니까 게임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상인보단 군인이 되고 싶었던 저는 군인 길드에 가서 직업을 얻고 제노바 뺑퀘, 아테네 뺑퀘 등을 하며 레벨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로그인을 하니 세비야 항구에 떡하니 서 있는 빨간 아이디를 발견합니다. 그의 아이디는 뻬컴, 울티마 온라인에서부터 세뇌가 된 건지 아니면 인간으로서의 본능인지 제 손은 떨리기 시작했고 큰 심호흡과 함께 정보를 열람했습니다. 굴렙 30이 넘어서 중갤리를 타고 있던 그는 당대 초고렙으로서 그를 토벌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포커 삼매경에 빠졌을 무렵 제가 모르게 게임은 이 정도까지 흘러가고 있었던 겁니다. 주점 NPC를 통해 간간히 이름만 보던 그를 직접 보니 흥분이 가라앉질 않았습니다. 돈내놔 뻬컴은 최고의 해적 양대 산맥으로서 같은 해적들에겐 선망의 대상이자 상인들에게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저 또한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기왕하는 거 화끈하게 하기로. 당시 저의 군인 레벨로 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배는 바바리안 갤리였습니다. 상점에서 팔지 않아 조선 스킬을 배우고 오스만의 구석진 도시까지 가서 건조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이미 30은 커녕 40도 드물게 보였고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뒤늦은 후발주자였던 저는 활동지역이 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활동하던 라스팔마스의 카나리아 앞바다는 인도에서 후추와 보석을 싣고 올라오는 상인들이 마지막으로 거쳐야 하는 관문이었습니다. 저 같은 저렙 해적들이 놀기 가장 좋은 곳이었죠. 일단 큰 도시와 가까웠고 가야만 하는 길목이 정해져 있어서 상인들을 노리기 매우 쉬웠습니다. 당시에 저와 같이 활동했던 해적은 발직한년과 윈드포스였습니다. 그렇게 몇 주간을 라스팔마스 문지기 역할을 하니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초창기 뻬컴, 돈내나와 같이 압도적인 포스를 뿜으며 언터처블의 카리스마를 내고 싶었지만 저와 같은 후발주자들은 그렇게는 될 수 없었습니다. 저와 발직한 년 윈드포스는 길드를 만들어 셋이서 라스팔마스의 카나리아 앞바다의 문지기 역할을 계속했습니다. 우리들 셋 중 대장은 윈드포스였는데 이 녀석은 레벨이 우리보다 약간 높아서 바바리안 갤리보단 훨씬 성능이 좋은 아라비안 갤리를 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은 우리 셋을 잡으러 서번해의 군인들이 총출동한 적도 있었습니다. 레벨도 낮은 코올리게들이 마지막 길목에서 자기 길드원들을 괴롭히는 게 불편했나 봅니다.
3에서 4일 지났을까?
라스팔마스의 레벨 30에서 40 되는 사람 6명이서 꼬마 해적들 퇴치에 나선 것이다. 나는 이날만은 해적질을 접고 테트리스를 했다. 다음 날에도 있어. 몰래 빠져나가 한 놈을 잡으니 150만 듀캅과 제노바 여왕의 검을 줬다. 기분이 째졌다.
어느 날은 군인 만렙인 오반이 저에게 말을 걸어와 어떻게 하면 해적질을 할 수 있냐고 물어왔습니다. 처음엔 저를 유인하려는 속셈인 줄 그를 의심했지만 몇 번의 대화를 주고받고는 그를 전적으로 신뢰하게 됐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에게도 만렙인 그의 전투력은 너무나도 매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반과의 첫 항해는 성공적으로 마쳤고 그날만큼 우리는 아라비안 갤리가 대장인 코올릭의 해적단이 아닌 군만렙 랄레아를 등에 업은 초거대 해적단이 됐었습니다. 오반은 그날 딱 하루만 우리와 함께하고 만렙이었던 그는 다음 날부터 뻬컴, 돈내놔 등 유명 해적들과 함께 인도양에서 활동하게 됐습니다.
라스팔마스에서 잡을 애들을 탐색하던 도중 군만렙 오반이 나한테 말을 걸었다. 님 저도 해적하고 싶어요. 같이 해적질 해요. 처음엔 나를 안전항 밖으로 끌어들여 잡으려고 하는 수작인 줄 알았지만 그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밑으로 내려가자 상업용 삼부크 4척과 라레알 한 척 후추 상선이 보였다. 오반이 님 고고하죠. 후추 한번 털어서 인생 펴봅시다. Go go go. 레벨 15의 바바리안 갤리인 내가 라레알한테 몸빵하고 오반이 삼부크를 차례대로 털기 시작했다. 나는 전멸했지만 수입은 짭짤했다. 오반은 나에게 후추를 나눠주었다. 나는 곧장 세비야로 날아가 후추를 팔았더만 상인 레벨이 4개나 up했다. 그리고 윈드포스가 나한테 말을 걸었다. 님, 렙업 시켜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어느 게임이든 PK를 일삼는 유저는 손가락질 받으며 욕을 먹었지만 대항해 시대가 특히 심한 이유는 아무래도 다른 게임들과는 그 궤도를 달리하는 항해 시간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3시간에 걸쳐서 돌아오니 문턱에서 자기들보다 레벨도 낮은 애들한테 수시간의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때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지요. 그렇게 얼마간 라스팔마스에서 조금 더 해적질을 하다 줄어드는 유저 수를 반영하듯 하루에 한 명도 보기 힘들어진 카나리아 앞바다를 등지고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